자, 우리 오늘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
그냥 오늘 편하게 들으시면 됩니다. 전사님이 오늘 맡으신 그 날짜별로 한번 설명하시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제가 오늘 맡은 장은 오 장입니다. 일 일, 이 일 자 내용을 어, 제가 느낀 바 중심으로 한번 나눠볼게요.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섰습니다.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한테 말을 하죠. 우리를 보내라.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보내면 광야에서 절기를 지킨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왜 하필 광야로 가서 예배를 드리냐 이거죠.
네.
예배는 분명히 진중하고 고귀하게 드려야 될 예배인데도 불구하고 광야로 가서 드리라는 거예요. 좋은 거 정말 많습니다. 하지만 하필 광야란 거죠. 이게 바로 절기, 예배의 속성이란 거예요. 결코 예배는 쉽지 않다는 겁니다. 뼈를 깎고 피가 나는 노력이 있어야 제대로 드릴 수 있는 속성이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. 큐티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이 지금 매일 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광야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같이 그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그게 큐티가 가진, 예배가 가진, 절기가 가진 하나님의 일의 특성이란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광야로 보내라고 합니다. 안 그러면 전염병이나 칼로 하나님이 너희를 칠까 하노라 그러는 거예요. 바로는 어떻게 말하죠? 싫다고 말합니다. 화난 바로가 뭐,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고통스럽게 하냐면 짚을 주지 말라는 거예요. 이 짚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벽돌을 만들고 지고 나르는데 정말 꼭 필요한 게 짚이란 겁니다. 짚이 없으면 피가 나고 쓸리고 너무나 고통스러워요. 그런데 바로가 이걸 주지 말라는 겁니다. 짚이란 것은 노예를 상징하는 상징물과 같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래요. 뭐냐면 벽돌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 볏짚은 너무너무나 귀중한 노예들의 복지 수단이었던 거예요. 그들이 벽돌을 만들기 위해서 볏짚은 너무나 필요했던, 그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거였는데 바로는 그걸 주지 말라고 하면서 이들을 괴롭힙니다. 이 말은 뭐죠? 너희들이 노예 생활을 하는 것도 내가 너희들에게 볏짚을 주지 않으면 이것조차 너희는 할 수 없는, 너희들은 철저한 노예란 말이에요. 이렇게 노예 근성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죠? 모세와 아론을 보내서 이 모든 걸 해방시키려 한다는 것이 바로 오 장의 내용입니다. 퀴즈를 통해서 이제 오 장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나빠. 바로가 나쁘대요.
예, 바로가 <laughs> 예, 바로가 짚을 주지 않았어요.
네. 아, 그랬구나.
예.
자, 여러분, 전사님이 아주 쉽게 설명해 주셨는데, 자, 문제 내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. 그러면 어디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라 했는데요. 자, 일 번 구름 기둥, 이 번 떨기나무, 삼 번 성전, 사 번 광야, 오 번 회막. 자, 아시는 분들은 지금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답으로 인정하겠습니다. 오, 지금 많이 들어오시는데, 자, 광양불고기, 광진이. 네, 일단 지금 정답이 누굽니까?
지영자매가
아, 근데 지영이는 자주 받아간다. 예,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 날짜 또 한번 지금처럼 재밌게 설명해 주시죠.
<laughs> 이 일차입니다. 출애굽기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이에요. 이게 뭐냐면 그 애굽에서 노예로 생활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 말을 듣고 모세와 아론 때문에 자기들이 이제 집도 없이, 예? 이거 아픔을 방지해주는 그 집도 없이 일을 하게 생긴 겁니다. 바로는 더 화가 났죠. 그래서 바로에게 정말 잘못했다고 제발 집을 갖고 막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노예가 되게 해달라고 막 열심히 말을 해요. 여기서도 보면 노예 근성이 너무나 잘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제대로 된 노예로 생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비는 모습을 보십시오. 정말 아니지 않습니까? 더 가관인 건 조금 이제 거기서 나와요. 바로 앞에서 나와서 모세와 아론한테 가서 따지는 겁니다. 왜 우리 제대로 된 노예 생활도 못하게 만드냐인 거예요. 우리 행복하게 노예 생활하고 싶다는 겁니다. 이게 얼마나 비굴한지 모르는 상황인 거예요.
음.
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일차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끝을 보여주시는 겁니다. 노예의 근성의 끝. 나 정말 노예로 살고 싶어라고 외치는 그들을 막 보여주시면서 구원하시고 자유케 하실 계획에 포함되어 있는 상황이다. 그리고 그들은 이런 상황이 있다. 이래서 노예, 모세와 아론이 파송된 것이다. 이 내용이 바로 이 일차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하나도 어려울 게 없고 요게 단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실천해야 하느냐? 이집트가 우리는 세상이라고 보면 되고 세상 가운데 사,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. 우리는 늘 외치고 있죠. 교회에 세상 사람들처럼 살게 해주세요 라고 외치고 살고 있어요. 하지만 교회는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희들은 세상에서 벗어나 나로 인해 자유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되겠습니다. 이제 이걸 기반으로 해서 한 번 더
아, 예. 네. 지금 제가 전사님의 그 설명을 제가 안 듣는 게 아니에요.
예. 예, 예.
들으면서 좀 소통하고 있는 겁니다.
<laughs> 예. 제가 빠르죠?
자, 문제를 제가 내겠습니다. 우리 전사님이 잘 설명해 주셨는데, 나쁜 바로는 볏짚을 주지 않고 벽돌 양은 얼마나 만들어내게 했나요? 그러니까 볏짚을 주지 않고선 노동을 시키는데 벽돌 양을 얼마나 더 시켰느냐?
예, 맞습니다.
그쵸? 일 번 두 배, 이 번 원래 만든 것과 동일한 것에 두 개, 삼 번 원래의 것의 반, 사 번 원래 만들던 것과 동일한 것의 두 개를 감하게, 오 번 동일하게.
답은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
오 번 동일하게. 오, 맞췄어.
어?
누구야? 이노가 맞췄어요.
이노?
손동일하게.
아하, 손동이랑.
<laughs> 아, 우리 동희 간사님 보고 싶다. 선물 뭐 주죠? 두 개.
메가커피에서 아메리카노 아이스로.
아,
와!
저는 육 장 이에서 구 절 말씀을 가지고 제가 설교를 했는데 또 하나 문제 내겠습니다.
최 목사님 설교를 한 문장으로 요약해서 댓글로 남겨주세요.
훈이요.
예배 자리 사모하기.
역시 현아.
어?
오케이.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틈이다.
이야.
어, 현아도 참 좋았지만 저는 김소희 우리 자매에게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
용덕, 용덕도 좋은데요?
아, 일단 그 뭐 빈치 또 줄까? <laughs> 아, 모세 했다. 어, 괜찮다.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. 야, 이, 이 사람 누구예요?
준호, 이준호.
어, 다들 열심히 듣고 있구나. 오케이. 김소희에게 자, 선물을 주도록 할 텐데요.
예.
어, 롯데리아에서 햄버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 자, 육 장 일에서 구 절까지는 제가 사실 설교 때 다 설명했기 때문에 뭐 제가 따로 설명할 필요 없을 것 같고, 자, 십 절서부터 육 장 삼십 절까지의 이야기를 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
예?
육 장은요, 열 가지의 재앙에 앞서서 미리 마지막 준비를 하는 장인 거예요.
예.
어려운 말인데요. Inclusio 들어보셨어요? Inclusio?
아니요.
자, 수미상관 들어보셨어요?
예?
예, inclusio 구조를 가지고서 있어요. 이 문장은.
어, 앞과 꼬리.
수미상관이 뭐예요? 앞에과 뒤에 있는 문장을 사용함으로 여기에 어떤 것이 중요한지를 설명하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.
예.
자, 그러니까 육 장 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이 성경의 저자가 inclusio, 즉 수미상관의 그 구조를 가지고 지금 글을 썼는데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나는 지금 입이 둔한 자다라는 거예요. 입이 둔하다.
음, 어,
모세는 하나님, 저는 입이 둔한 자여서 바로 앞에 말을 못 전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는 또 무슨 얘기가 나와요? 하나님, 저는 입이 둔한 자여서 바로 앞에 갈 수 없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.
네.
자, 이렇게 십 절에서 십삼 절에 입이 둔한 자, 또 마지막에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나는 입이 둔한 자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, 자, 그러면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내용은 무엇이냐? 여러분들이 큐티 하실 때 굉장히 어려웠을 거예요. 왜냐면 갑자기 족보가 나오거든요.
근데 족보를 찬찬히 읽어보시면 그 저자의 의도가 나와 있습니다. 바로 레위의 아들들의 족보가 좀 더 자세히 나와 있는데 왜 레위의 자손이 나올까요? 레위의 자손들 중에 바로 고핫이 있는데요. 이 고핫의 아들 이 아므람이 또 아들 낳았으니 그 아들이 바로 아론과 모세라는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이 레위 지파의 그 자손들 중에 모세와 아론이 있었다.
음.
즉 말은 못하지만 내가 너의 형 아론에게 너의 동역자로 내가 불러 세웠으니 애굽의 바로에게 어, 말을 전하여라.
음. 네. 예.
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. 중요한 건 뭐냐면 입이 둔하다. 하지만 하나님은 역사 가운데에 너의 동역자를 하나님이 붙여주셨다라고 이 육 장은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러면서 너가 중요한 것이 아닌 너와 함께하는 역사 가운데 운행하시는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이 지금 여기 있으니 담대히 바로의 왕에게 가서 나의 말을 전하여라. 이게 오늘 육 장의 메시지입니다.
예.
여러분, 어, 큐티를 우리 어, 예진 양육국장님이 계속 오픈 채팅방에 올려주시는데 어, 그거 다운받으셔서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시면 됩니다. 어, 그리고 이번 주일날 직접 이 큐티 책을 다 받아가실 텐데요. 자, 제가 짧게 칠 장부터 앞으로 있을 그 말씀을 제가 아주 간략하게 좀 설명해 드릴게요. 모세와 아론은요, 이제 바로를 만나러 갈 텐데 열 가지 재앙이 이제 그들에게 놓여져 있습니다.
예.
이 열 가지 재앙이 어, 여러분 이제 말씀 묵상하시다 보면 되게 독특한 구조를 찾아볼 수 있어요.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분류해 줄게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재앙은요, 어, 아론의 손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.
음.
그리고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재앙은요, 아무런 도구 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적이 일어나고요.
음. 예.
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열 번째 재앙에선 이 모세의 손에 의해서 이적이 일어납니다.
음. 예.
점점점 강도가 세진다라는 거예요. 처음에는 어, 물이 피로 변하는 이 자연으로부터 시작해서 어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에서는 이제 어, 재산 그리고 가축에 살아있는 생명을 하나님이 가져가시고, 그리고 나머지 어, 칠, 팔, 구, 십의 재앙에서는 사람의 목숨까지 가져가시는 모습이 벌어집니다.
음. 네.
점차 점차 강도가 세지는 열 가지 재앙 가운데 세상과 하나님의 자녀가 붙게 되는데 그 과정들을 말씀에서 여러분들이 음, 찾으시면 참 은혜가 있을 것 같아요.
그 재앙들이 또 의미하는 바가 있지 않나요?
다 있죠.
다 우상들이라고 들었는데.
그렇죠. 다 우상들이죠.
그 모든 우상들을 하나님께서 정복하시고 누르신다는, 결국 하나님께서 여호와시라는 것을 증명하시는 과정입니다. 한 주간 동안 즐거운 큐티 되시길 바랍니다.
네, 어, 여러분 저번 주보다 또 많이 나와주셔서 저희들이 참 큰 힘을 얻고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어, 저희 다음 주에는 좀 큐티책이 이제 여러분들 손에 쥐어질 겁니다. 그 큐티책 보시면서 더 열심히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. 제가 안녕 할 때 다 같이 나가는 거예요. 뭐 예의 없이 먼저 나가지 마세요. <laughs> 알았죠? 자, 오케이, 고생했습니다. 정인 코치. 오케이, 안녕. 지호 안녕. 자, 이제 끝내겠습니다.
안녕.
다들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십시오.
안녕. 안녕.